안녕하세요, 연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비니스타 한 팩 까보겠습니다. 여기는 야오볼이 그려져 있네요. 그 다음 이쪽에는 강화 한정판 비니스타라고 적혀있고 뭐 이것저것 포켓몬 카드 뭐 이런 팩이 그려져 있네요. 자, 여기 비니스타 강한장판 비니스타 야오볼이 그려져 있는 팩을 한번 까보겠습니다. 미끄메라, 알로아 꼬마돌, 홍나숭, 이상한 사탕, 에이스본 프리맥스. 네, 오늘은 제가 비니스타 한 팩 뜯어서 에이스본 VMAX가 나왔네요. 하나 알로아 꼬마돌, 미끄메라, 홍나숭이 나왔네요. 그러면 나중에 더 좋은 포켓몬 팩 가져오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